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댓글로 많이 요청 주셨던 손님 시리즈, 농인 손님을 만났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수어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손님 시리즈 첫 번째는 카페입니다. 가게에서 일을 하는데 손님이 들어오셨어요. 어서오세요. 주문하시겠어요? 했는데 못 알아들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센스 있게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수어, 파? 수어 가능하세요? 수어하실 수 있나요? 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청각장애인이라고 하면 모두 수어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청각장애인들 중에 수어를 모르는 분들도 많답니다. 여기서 파는 수어로 가능이라는 뜻이에요. 파, 가능. 근데 여기 핵심은 표정과 입모양입니다. 우리가 파 하면 가능하세요? 라는 뜻이고 파 하면 가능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수어의 표정이 아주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파 하는 입모양, 파아라는 입모양을 보여주셔야 완벽해집니다. 연습해볼까요? 수어 가능하십니까? 수어, 파. 네, 가능합니다. 만약 손님이 어 나는 수어를 모른다 하면 필담이나 구화로 그 손님이 사용하는 방법대로 맞춰가면 되고, 만약 수어를 사용한다 라고 하면 파! 이렇게 대답하시겠죠? 오늘 손님 시리즈로 가장 기본적인 카페 메뉴를 가져와 봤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자주 마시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는 수어로 아메리카노. 이게 수어로 검정이라는 수어고 이거는 커피라는 수어예요. 아메리카노 색깔이 까맣죠? 그래서 까만 커피라는 뜻으로 까만 커피, 아메리카노라고 합니다. 다음 카푸치노. 카푸치노는 컵에 카푸치노의 스펠링 C, 톡톡 하면 카푸치노. 카푸치노. 그럼 카페 모카는 컵에 C를 돌려줍니다. 카페 모카. 카푸치노는 톡톡, 카페 모카는 돌려주기. 다음 라떼. 라떼는 L이죠. 우유를 컵에 부어줍니다. 라떼. 우유를 부어주는 모양이죠. 라떼. 만약에 고구마 라떼라고 하면 앞에 고구마라는 수어와 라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고구마 라떼. 그 다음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휘핑크림. 휘핑크림은 수어로 휘핑크림입니다. 그 휘핑크림 이 위에 이렇게 우유가 슉 올라간 모양이죠. 그래서 휘핑크림. 그래서 휘핑크림 하시겠습니까? 휘핑크림 얹어드릴까요는 휘핑크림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할까요? 할 때 우리 비수지 신호 있죠? 물어보는 표정. 휘핑크림 할까요?
더 정확하게 여쭤보기 위해서는 휘핑크림 할까요? 아니면 하지 말까요? 이렇게 여쭤봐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가 그냥 쉽게 휘핑크림 하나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 농인분이 어, 아니요, 안 합니다 하거나 아니면 좋아요, 많이 주세요 하거나 뭐 안 합니다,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겠죠? 이제 슬슬 추워지니까 차 종류도 인기가 많을 거예요. 티, 차는 이렇게 컵에 젓가락을 넣고 슉슉슉슉 돌려줍니다. 티. 카페마다 메뉴 이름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어떤 건 흑당 라떼, 어떤 건 흑당 밀크티 라떼, 뭐 밀크티 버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수어로 지정해 놓은 게 없어서 대부분 이렇게 지화를 사용하는데 지화를 배우시면 너무너무 좋고 정확하게는 농인분들이 손으로 이렇게 지시해서 표현할 수 있도록 간이 메뉴판을 준비하시면 너무너무 센스 만점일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주문 연습해봅시다. 손님이 들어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어떤 거 주문하시겠어요? 하죠. 주문 무엇? 주문 무엇? 어떤 거 주문하시겠어요? 입니다. 한국어는 무엇을 주문하시겠어요? 하는데 수어는 주문이 먼저입니다. 주문 뭐 하실 거예요? 주문 어떤 거 하실 거예요? 물음표 질문이니까 물어보는 표정. 주문 무엇? 물어보는 표정도 중요하죠. 그랬더니 손님이 저는 아메리카노 주세요 하셨어요. 그럼 우리 필수 질문 있죠? 차가운 거요? 뜨거운 거요? 자, 차가운 거는 춥다, 차갑다 라는 뜻이에요. 어, 추워, 덜덜덜덜 몸이 떨려 하는 것처럼 춥다 혹은 차가운 거. 뜨겁다는 뜨겁다. 뜨거운 거에 손을 대면 아 뜨거 하고 손을 떼죠? 뜨겁다, 뜨겁다. 그러면 차가운 아메리카노, 뜨거운 아메리카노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죠? 자, 우리 그 손님이 디저트도 먹고 싶대요. 우리 가게에는 빵, 뭐 마카롱, 케이크 있어요. 자, 빵 어떻게 할까요? 뿡, 식빵이 부풀어 오르는 모양. 빵, 빵. 마카롱은 부풀어 오르는 꼬끄. 귀엽죠? <laughs> 마카롱. 그 다음 케이크. 케이크에 촛불 두 개 꽂아놓고 케이크입니다. 복습해 볼게요. 빵, 마카롱, 케이크. 자, 이제 주문해 볼게요. 마카롱 두 개, 케이크 하나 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마카롱 두 개, 케이크 하나 주세요.
근데 여러분, 케이크가 품절이래요. 어떡하죠? 케이크 다 팔렸습니다. 케이크가 매진입니다. 라고 하면 됩니다. 슉, 매진. 없다. 근데 없다라는 수어는 없어요. 없습니다. 라고 하면 돼요. 케이크 매진입니다. 케이크 없습니다. 그러면 있다는 어떻게 할까요? 있다. 코 옆에 있다. 있다. 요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있다, 없다. 구독자분들은 똑똑하니까 제가 응용 한번 해볼게요. 제가 손님이에요. 손님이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뭐라고 물어본 거죠? 케이크 있나요? 없나요? 물어보신 거죠. 우리가 비수지 신호로 알 수 있었어요. 케이크가 있으면 케이크 있습니다. 없으면 케이크 없습니다. 다 팔렸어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요즘 테이크아웃 많이 하시죠? 우리 여쭤볼 거예요. 여기서 드시고 가시나요? 가져가시나요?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여기서 드실 건가요? 포장해서 가져가시나요? 이렇게 물어볼 건데요. 우리가 드시고 가시나요? 포장해 가시나요? 요? 요? 이렇게 물어보는 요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한다고 그랬죠? 비수지로 표현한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 드시나요? 포장, 상자를 묶어서 포장 가져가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그럼 정리하면 여기서 드시고 가시나요? 포장하시나요? 이렇게 사용하면 좋겠죠? 자, 드디어 계산까지 왔어요. 계산할 때 우리가 포인트, 할인카드 있나요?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포인트는 이게 피읍이라는 지문자예요. 포인트의 앞글자 피읍. 요것을 턱에 대주세요. 포인트. 포인트, 할인카드. 돈이 떨어집니다. 돈이 할인. 할인 카드입니다. 할인 카드. 자, 그럼 물어볼 거예요. 포인트나 할인 카드 있나요? 하고 영수증 드릴까요? 이렇게도 물어보죠. 왼손 가로로 놓고 오른손 세로로 넣은 모양에서 영수증 찢어지는 모양 착! 영수증, 영수증 드릴까요? 아주 좋아요. 이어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부탁이라는 수어인데요. 이걸 추가하면 영어의 플리즈의 의미가 돼요. 뭐 sit down please, 뭐 stand up please 하는 것처럼 정중한 표현이 돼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아니면 어, 진동벨로 알려드리겠습니다는 진동, 징, 진동, 진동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손님과 이제 인사할 거예요. 마지막 서비스에 말해야죠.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음에 또 오세요 하면 되겠죠? 다음에 또 오세요. 혹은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봬요 라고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손님 시리즈 카페에서 쓸 수 있는 수어를 배워봤는데요. 카페 외에도 다른 장소에서 필요한 수어 단어나 문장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유손생의 더 재밌는 영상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다음에 또 봐요.